갓피플 말씀 테마, 다 당신 때문이야. 한 사람을 파괴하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은 책임이라는 단어를 그의 삶에서 빼앗는 것이다. 책임지지 않는 사람은 파괴된다. 세상에는 자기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지 않는 사람들로 가득하다. 사막을 끝까지 걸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은 책임지지 않는 사람이다. 사막 한가운데 유토피아를 건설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신기루를 쫓는다. 머지않아 그는 자기 인생을 망쳐버리고 만다. 파멸은 사막 한가운데에 안주하려는 데서 시작된다. 자기 자신의 책임을 외면하는 것이 그 시작이다. 한 사람이 도박, 중독, 외도에 빠지는 이유를 좁게 보면 각각 다르지만 넓게 보면 같다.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고통스러워서 과정을 생략한 채 원하는 것을 쉽게 가지려 하기 때문이다. 마땅히 고통을 받으며 걸어가야 하는 사막의 여정을 생략하고 사막의 끝에 놓인 오아시스에 가고 싶은 것이다. 그는 사막을 횡단하는 논스톱 자기부상 열차를 타고 오아시스에 도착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열차에서 내려 오아시스에 몸을 던진다. 두 손으로 에메랄드빛 물을 벌컥벌컥 들이키지만 입속에 들어오는 것은 시원한 물이 아니라 푸석푸석한 모래일 뿐이다. 그가 본 것은 오아시스가 아니라 신기루니까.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책임지는 두 사람이 필요하다. 책임지는 남편과 아내가 자기 희생 없이 가정이 행복해질 수는 없다. 사막을 걷듯 부부는 서로에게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이 과정을 생략하고 싶어하는 부부가 의외로 많다. 둘 중 한 사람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책임지려고 한다면 가정은 절대 깨지지 않는다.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이다. 책임지지 않고 책임지게 만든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내 부모 때문이야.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당신 때문이야. 둘 중 한 문장이라도 동의한 사람은 논스톱 자기부상 열차에 몸을 싣게 된다. 신기루로 직행하는 열차를 탄 것이다. 지금 당장 내리지 않으면 나중에 큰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이다. 아직 늦지 않았다. 일단 내려야 한다. 남편의 잘못은 자신의 어머니와 아내를 동일시하면서 모든 책임을 두 사람에게 전가시킨다는 것이다. 책임 회피라는 열차에 올라탄 것이다. 그는 열차에서 내리고 싶지 않을 것이다. 내리는 순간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이다.
열차에서 내리면 아내를 책임져야 한다. 더 이상 너 때문이야 라는 말을 하지 못한다. 모든 책임의 무게를 고스란히 자신이 짊어져야 한다. 무겁고 힘든 삶이다. 그러나 마땅히 가야 하는 길이다. 아무도 대신 대가를 지불할 수 없다. 그의 아내 역시 남편이 원하는 것을 손에 쥐어줄 때까지 마냥 기다려선 안 된다. 텐트 밖에서 기다리는 것은 답이 아니다. 남편의 노력과 상관없이 자기 행복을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 남편이 자신의 존재 가치를 결정해주는 것이 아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남편의 사랑을 느낄 수 있다. 남편의 사랑으로 자기 존재감을 결정하려는 사람은 늘 불안하다. 굶주린 사람처럼 허기져 있다. 남편과 다른 칸 열차에 몸을 실은 것이다. 열차에 내려 당당하게 사막을 걸어라. 아무도 자신을 사랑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라. 가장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그 빈자리를 스스로 채워가라. 남편의 사랑은 덤이다. 모자란 것을 채우는 것이지 남편의 사랑으로 빈자리 전부를 채울 수는 없다. 다시 사막으로 가자. 기약 없는 여정을 시작하자. 오아시스를 찾아 나서자. 사막을 끝까지 걸은 사람만이 오아시스에서 물을 마실 자격이 있다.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라. 보상은 확실하다. 목이 타는 만큼 오아시스의 물이 달콤할 것이다. 갓피플 말씀 테마, 다 당신 때문이야.